네, 오월 십일 장 마감 시황, 어, 시작하겠습니다. 음, 뭐 종목들에 대한 업종에 대한 이런 얘기들은 뭐 여러 가지 또 주말에 유튜브들 나오니까요. 이제 저는, 저는 종목과, 종목과 차트를 같이 함께 분석하는, 어, 기본적 기술적, 그러니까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각, 어, 종목, 그러니까 개별 종목은 기본적 분석을 함께해서 차트를 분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물 옵션을 할 때는 어쩌면 이제 매크로 환경과, 어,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매크로 환경을 이제 공부해서 특히 뭐 미니 코스피라든지 그 다음에 코스닥, 그 다음에 특히 미니 코스피하고 이제 코스닥은 시총 상위 주식들의 움직임, 그 다음에 어떤, 어, 어떤 형태로 각 업종이 또, 어, 위치를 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음, 이 한, 국, 국장 지수에 대한 선물 투자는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해외 선물 같은 경우도 역시 매크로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거기에는, 어, 더 중요한 게 이제 미국의 정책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작용을 하겠죠. 네. 그래서 금리에 따라서 어떻게, 어, 시장이 움직이는지, 또, 어, 다른 유가에 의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국제 정세에 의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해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맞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 이 주식이라고 한, 하는 것은 결국은 그 한, 하나의, 하나의 어떤 패턴으로 그러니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종목은 종목별로 관점이 틀려야 되고요. 또 선물은 선물대로, 네, 옵션은 또 옵션대로 어떤 선물과 어떤 옵션을 하냐에 따라 또 달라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돼 있고요. 오늘 뭐 업종은 잠깐 볼까요? 업종은, 어, 컨텐츠 매니지먼트 키스트, 네, 그 다음에 저가 신, 이거 요새 잘, 자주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아요. 에이블씨, 그다음에 한국콜마, 아모레지, 코스맥스, 제이에스. 그 다음에 뭐 가구, 가구도 좀 자주 보이죠. 현대, 아, 한샘, 현대 리바트, 퍼시스. 퍼시스는 좀 안 좋네요. 근데 거래량이 퍼시스는 아예 없죠. 현대 리바트는 거래량이 좀 있고, 어, 어, 한번 눌림, 한 번 더 갈 수 있는 조건은 된다. 그 다음에 홈쇼핑, 씨제이이엔엠, 어, 괜찮네요. 이 차트를 좀 옆으로 옮길게요. 네.
그래서 씨제이이엔엠 괜찮네요. 어, 육십 분. 네, 씨제이이엔엠 괜찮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도 좀 움직였는데 아, 안 하고 싶었는데, 야, 이렇게, 이렇게 뛰었네요. 네, 좀 아쉽다. 네, 현대홈쇼핑. 근데 이 같이 보여드리면서 코멘트 드릴 때 이렇게 기억하셨다가, 어, 질문하셔도 괜찮습니다. 현대홈쇼핑, 어, 약간 횡보하는데 포텐이 터지려나 한번 볼게요. 아, 빠졌구나. 올라, 급, 이, 떴죠? 이렇게 갭으로 떠가지고 지금 빠졌다가 이렇게 하니까 한 번 더, 어, 밑에 하단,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지금 얘가 이제 올바른 패턴을 만들려고 이렇게 지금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생각했을 때, 어, 괜찮네요. 요, 이 부분은 매, 매수를 해봐도 괜찮겠다. 네, 이런 식으로 뜰 수 있겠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현대홈쇼핑에 뭐 좋은 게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운송해운 거래량 괜찮고요. 대한해운, 에이치엠엠, 화장품, 네, 좋아요. 화장품이 계속 좋아. 네, 에이블씨 아까도 걸렸죠. 저가형, 네, 저가형. 경기가 안 좋으니까 저가형 화장품 잘 팔릴 겁니다. 네, 어, 저도 하다못해 비비크림을 사면 막 그 원 플러스 원 봐요. <laughs> 원 플러스 원. 유튜브에 막 광고하던데. 아, 인스타에, 인스타에 광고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구매했죠. 뭐 얼굴에 좀 발라야 되거든요. 아, 이거 괜찮네. 이, 그러니까 이렇게 그, 그런 흐름이죠. 네, 그런 흐름이 반영되는 겁니다. 그다음, 그러니까 중저가 화장품, 그다음에 색조, 불경기는 색조에 색조, 네, 색조 화장 잘 나가요. 컨텐츠 한류, 어, 별로 거래량 없고요. 터치스크린, 시노펙스, 오늘 시노펙스가 좀 괜찮더니 거래량이 막 아주 많은 건 아니었네요. 어, 영상, 네, 라면, 생명보험, 네, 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육사구창 열어가지고 보시되 주로 이렇게 상승률이 높은 쪽을 꾸-, 보시면, 어, 한 삼 퍼센트 이상이면서, 삼 퍼센트 이상이면서 이렇게 등락률, 그러니까 거래량이 좀 좋은 거를 보시면 되겠고요. 기간 수익률도 챙겨보시고, 기간 수익률이 이제 시작인 거 괜찮죠. 농-, 농심 같은 거 뭐 이런 거. 어, 그러니까 기간 수익률이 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되는 거. 이거 십사 퍼센트 막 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뜨는 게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에이블씨. 가구도 모르는 사이에 십 퍼센트나 떴어요. 홈쇼핑 십이 퍼센트나 떴죠. 씨제이. 어, 어, 네. 저렇게 보는 겁니다. 아, 그러면 에이치엠엠이나 에이치엠엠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어, 많이 올라왔네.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눈여겨서 볼 필요 있습니다. 이차전지 완제품, 엘지화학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눌리고 있네. 한번 또 올랐다 눌리고 있네. 이노베이션, 아, 괜찮네. 흐름 패턴 똑같네. 에스티아이 패턴 똑같네. 아, 얘 한번 다 패턴. 그러니까 현재 지수하고 시총 상위주들이 약간 비슷하게 있죠. 그러니까 눌려, 얘는 많이는 안 눌리고 미리 빠졌다가 이렇게 있으니까 어느 정도 눌렸다 가겠구나 이렇게 어, 생각하셔도 괜찮죠. 그도 아니면 뭐냐, 빠지는 것밖에 없어요. 빠지는데 여기 저점, 저점까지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이 올린 걸 내린다? 쉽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인 것도 자꾸 찾아보세요. 마이너스인 거 거-, 걸르지 마시고, 그러다가 보면은 아, 근데 패턴이 다 비슷비슷하다. 네, 그쵸? 그러니까 한 번은 시장이 또 확 올라가는 때가 오겠다 이렇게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다 비슷하죠. 비슷비슷하게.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주도주, 시거래. 주도주는 역시나 전선, 윙입푸드는 오늘 뭐 뜬금없이 올랐는데 뉴스가 있었나요? 좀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스카이문 스테이킹, 아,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아우, 얘는 상한가가 몇, 우와, 얘는 상한가가 지금 몇 번이야? 오연상. 이야, 뭐죠? 음. <laughs> 아, 참 뭐라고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네, 패스. 폴라리스 오피스, 네, 아, 얼-, 엊그저께 그린님이 질문하셨죠? 네, 어, 위에 룸이 남아있어 보이긴 한다. 네, 그리고, 어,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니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셔라. 네, 그렇게 조언 드렸는데 잘 홀딩 하셨다가 나머지는 수익 잘 실현하고 계실 거라고 믿을게요. 네. 그, 모릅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뛸지 그냥 위에 공간이 보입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는 거지 갈지 안 갈지는 모릅니다. 뭐 파동이, 파동이 있잖아요. 파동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파동은 캔들이 이렇게 아래에 내려가 있어도요, 얘는 아래, 아래로 한번 툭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이게 확 꺾이는 게 아니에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네. 여기 보세요. 여기 소-, 솟구쳐 올랐는데 파동 꺾였잖아요. 꺾이고 이렇게 살짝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꺾었, 꺾었는데 살짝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거 파동 가지고 뭔가를 얘기를 하는 게, 그러니까 아, 흐름이, 흐름이 그렇네. 이게 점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 상승하는 파동이네. 어, 이것도 이렇게 왔다가 조금 쉬는데, 쉬는, 쉬다가 이렇게 돌겠네. 뭐 이런 거. 네. 그리고 얘는 retest 한 다음에 약간 올라가겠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 이제 이렇게 보면은 돌파도 했고 추세도 벗겼으니까, 아, 위에 한번 또 룸이 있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보, 보면서 해나가는 거지.
당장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쿠모타에 보세요. 오다 어제까지는 막 쓰고 잘 나간다고 했는데 오늘 때려 맞, 때려 맞았죠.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알 수는 있죠. 이거 가지고 예측할 수 있어요. 제일 짧 <clears throat> 십육, 육이 빠지고 있고 하나 둘 셋 만들어야 되니까 빠질 거야 라고 했는데 이렇게 빠질지 조금만 빠질지 그건 모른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눌림 매수를 봐야 돼요. 눌림 매수. 제가 알려드린 패턴 이십, 십이 패턴이 이렇게 바닥에서 스토캐스틱까지 하시는 분들은 이십, 십이 패턴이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턴해서 올라오고 얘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될 때가 눌림 패턴이라고 얘기했죠. 그럼 그 이때 십육, 육은 이미 이렇게 올라와 있을 거예요. 한번 올라가 있고 이렇게 내려오고 눌림 매수 패턴을 아주 정확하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이 패밀리에 어, 이거 괜찮네. 이 회사 이런 거는 해볼 만하죠. 어, 괜찮네. 아이 패밀리에 제일일렉트릭, 아, 조금 보는데 얘 실적이 좋아지나 보다. 클래시스는 뭐 계속 가봐야죠. 토니모리 주춤하고 본느, 아, 이게 안 좋은데 실적이 좋아지려나 봐요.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디엔티 파마텍은 전혀 의미 없고 토마토 시스템 돈을 벌기 시작하겠는구나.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음, 시장은, 시장은 네, 잠깐 보죠. 음, 코덱스 레버리지, 네, 위에서 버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버티고 있느냐? 어, 생각할 때 이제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방향 정하겠다는 얘기죠. 위, 방향을 정하겠다. 그래서 한 시간 봉상 기준이니까 일단은 이천, 만 구천백칠십 원, 만 구천백칠십 원 부근을 한번 try를 할 것이냐, 깨고 내려갈 것이냐. 근데, 어, 이거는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가능성이 얼마나 있나? 저기가 고점이라는 가정하에요. 여기 고점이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잡아보면은 요 정도 시간, 약 오월 이십구일 정도, 여기는 오월 이십일. 그러니까 오월은 시장이, 아, 요, 이제는 시장이 한 이 주 동안은 빠질 수도 있겠다. 근데 그렇다고 시장이 다 빠지느냐? 아니요. 어, 개별 종목들은 막 난리, 난리 필 거예요. 그러니까 개별 종목들 제가 저렇게 잡아, 잡아드리는 게, 잡아드리는 게 그냥 조금씩이라도 계속 심심하시니까 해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네.
어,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 어느, 어디, 어느까지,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지금 거의 영 점 팔팔육 비율단까지, 영 점 칠팔육 비율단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보니까 어, 한번 그려보죠. 네, 이렇게 쫙 그려보면은 되돌림 조정이 영 점 칠팔육 비율까지 올라왔죠. 영 점 칠팔육 비율까지 올라왔으니까 더 이상 올라갈 한계는, 어, 위쪽은 룸이 적다. 네, 룸이 좁다. 그리고 아래쪽은 룸이 다소 넓어 보인다. 그러면 어디, 어디까지, 어디까지 제한을 볼 것이냐, 어, 어디까지 제한을 볼 것이냐, 이렇게 봐서, 아, 이렇게 해주면은, 아, 요 부분 어디쯤엔가는 멈추겠구나. 네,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 시장이 안 좋아지면 아래로 빠질 수도 있겠죠. 아래로 빠지면은 어디로 빠지느냐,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이 공간. 그러니까, 아, 이 공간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고, 여기도 좋은 공간이고, 즉, 아, 이런, 이런 데를 눈여겨서 봐야 되겠네. 이렇게 가셔야 되겠죠. 네. 좋은 공부 하나, 네, 하나 시켜드렸고요. 네. 모르시겠으면은 같이 따라서 하시면 되겠고, 코스닥 힘없이, 힘없이 옆으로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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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 내 손아귀에 있으니까, 내 분석 안에 있으니까 그냥 한번 끝까지 가보자. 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가보고, 가보는 거죠. 바이오, 어, 괜찮아요. 시장, 시장 지수가 빠져도 그냥 버티고 있죠. 나스닥 인버스 좀 빠졌는데요. 괜찮아요. 또 추가하셔도 돼, 추가하셔도 되는데, 아이고, 오늘 시간이 넘어갔네. 네, 괜찮습니다. 네, 물리셨더라도, 물리셨더라도 요 위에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팔천팔백십오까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 미 국채 십 년물, 어, 상방 이제 걷었고, 어, 나스닥 하방으로 베팅이 쭉 들어왔습니다. 뭐 지금 손해가 좀 커요. 네, 손해가 좀 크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쭉, 쭉 밀려 내려오고 있죠. 쭉 밀려 내려오고 있지만 우리는 기다린다. 네, 에코프로가, 에코프로가 힘 못 쓸 거예요. 한번 보죠. 에코프로 가는구나. 네, 저 또 역사 쓰겠습니다. 네, 저점이 얼마 안 남았네. 예, 아유, 반등, 역시 오늘도 반등 안 좋네. 음, 패턴이 여기서, 여기서 꼬였어요. 여기서. 여기서 꼬였어요. 누구 때문에 꼬였는지 모르겠는데 패턴이 저기서 꼬였습니다. 지금. 아, 그러네. 팔팔육 깼네요. 제가 아까 아침 팔팔육이라서 해보라고 그랬는데 팔팔육 깼잖아요. 이거, 이거는, 이거는 백 퍼센트 구만 천사백 원 예상하셔야 됩니다. 조금 운 좋으면 구만 삼천칠백 원이에요. 그러면은 빠질 자리가 얼마 정도 남았냐?
육 퍼센트 정도. 그럼 에코프로 육 퍼센트 정도 빠지면 코스닥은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 점 일 점 이칠이 팔만 육천칠백 원 잡아볼게요. 팔만 육천칠백 원 잡으면 십일 점 사칠. 그러면 약 코스닥이, 코스닥이 한 삼 퍼센트 내외 이렇게 빠지거든요. 삼 퍼센트 내외. 삼 퍼센트 내외 빠진다고 생각하면, 음, 실제로 인버스는, 아, 레버리지, 레버리지니까 레버리지는 육 퍼센트니까 한 이쯤 저점, 저점이 안 되고 한, 한 요 정도 육 점 팔 이 정도 계산 나오는데요. 네, 그럼 딱 맞는데요. 네. <laughs> 그럼 요, 요 타점을 줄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네. 타점 제공해 드렸습니다. 저는 네, 타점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어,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요. 네. 어, 네, 됐습니다. 그리고 엠엔큐, 네, 보시죠. 반등을 또 치고 있어요. 이렇게. 네, 반등이라, 반등이라고 하긴 그렇고요. 그냥 이 흐름을 이렇게 빼는 척 하다 쫙 올리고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그러든지 말든지, 네, 쌍봉 만들고 내려오겠지. 이렇게 네 시간 봉을 볼게요. 저런 거 보면 너무 막 혼동되니까 이렇게 지금 한 봉우리를 이런 식으로, 어, 하나, 둘, 셋 하고 네 번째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 그리고 뭐 다섯 번째 갈 거니 너? 이렇게 보는데 조정을 짧게 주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연장이라고 봐요. 연장. 이렇게 하나, 둘, 셋 하고 연장이어야 되는데 왜 연장이 나왔느냐? 숏을 막 보니까 숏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가는 거죠. 숏 잡아먹으려고 가는 거라서, 그러니까 하방을 때린다고요. 요-, 이렇게 하면 하방을 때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작, 반작용이 나오는 거예요. 작용, 반작용. 그래서 위로 당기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그냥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근데 이게 너무 과하게 올라가면 이제 그러면 뭔가, 어, 시장이 좋아진 거겠죠. 근데 기술적으로 그냥 반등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보면은 실제로 봐도, 어, 엠에이씨디도 지금, 어, 요거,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엠에이씨디도 보면은 꺾여가지고 이렇게 반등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통과할 수도 있어요. 통과할 수도 있긴 한데, 그런다 하더라도 이 고점은 못 뺏길 것이다. 왜냐하면 벌써 하나, 둘, 세 파동 끝났고, 넷에서 요게 다섯이 된다고 한다면, 아, 베낄 수도 있겠네요. 네, 그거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점을 베낄 것이냐 말 것이냐, 고점을 논할 수는 없다. 근데 고점을 못 베끼고, 못 베끼고 꺾이면은 그러면 하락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현재는 네 시간 봉이 상승 관점을 유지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한 시간 봉 상승, 두 시간 봉 상승, 세 시간 봉도 상승, 이런 움직임이에요. 되셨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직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네. 일봉도 아직 상승, 주봉이 하락. 네. 주봉이 하락. 결론 나왔죠? 아, 오늘, 오늘 장 마감에, 장 마감에, 뭐 제가 주봉 열어가지고 지금 분석해드리고 싶지만, 네, 장 마감에 어떻게 끝나는지 모르겠지만, 주봉이 위로, 위로 튄다 해도 빠질 게 확실하네. 네, 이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나스닥 인버스 이럴 때 한번 그냥 들고 있어 보는 거죠. 뭐. 네, 들고 있어 보는 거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 하루 이번 주 고생하셨고요. 네, 주말 잘 쉬시고, 주말에 혹시나 유튜브 라이브 또는, 음, 어, 컴퓨터 한 대 더 준비가 되면 유튜브 라이브를, 어, 켜든지 하겠습니다. 네, 일요일, 일요일 저녁에나 제가 밥, 안 바쁘면 요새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요. 네. 어, 아, 새로운 사업도 또 생각해 봐야 되고, 네, 그래서 좀 제가 그렇고요. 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